누나 빨리 오셈. 우리 중에 패급 아닌 건 너밖에 없다고.
왜 다 폐급 됐어?
한 명은 스킬 트리를 잘못하고, 한 명은 레벨업을 안 했고, 한 명은 그냥 씨발 인생 자체가 패급이고.
전사는 인생이 폐급이야.
팔.
야, 놈 갈색 고양이 씨발 돈이 없어지잖음.
아야.
아야.
루나, 그 땅에 버려진 거 더러운 거 먹는 거 아니야.
아, 오케이.
야오.
여기 돈이 쌓였는데요.
아, 밑에 돈 쌓였잖아요.
야, 야오.
아이고, 아이고 우리가 맞으면서 템 주워야 되네. 아이고 너무 힘들다.
레알.
정신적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네.
아이고. 아이고, 아유, 아유, 어디, 어디 말씀이십니까?
이미 다 주웠는데.
맞자.
전사님, 컴에 타이머 올리시고 이 분 주기로 먹으셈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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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십니까? 오 분에 한 번씩 주워주세요인가?
개미친.
아니, 전사는 지금 여기 끼워준 걸로 고맙다고 해야 된다니까?
씨발, 이게 전사지.
진짜라니까?
네, 죄송.
왜 아마 안 사냐고. 존나 저 씨발 이상한 콘돔 같은 거 끼고 있냐고.
아, 이십오 렙째가 효율 좋대.
가죽 콘돔 모자.
아, 이십. 아니, 이십오 렙째가 좋대.
아니 그래도 청 반바지 씨발 저건 너무하잖음. 아이스진이라도 사오지 씨발 리스한 거 가서. 정성이 모자라잖음.
<laughs>
야, 난 그래도 씨발 가죽 샌들을 안 끼우고 씨발 꼬질꼬질한 고무신이라도 꼈다 씨발.
아유, 타이머가 마이너스가 됐네. 아유, 지금 먹으러 가야겠다. 마, 이미 다 먹었네.
됐다 마 씨발. 그냥 거기서 열심히 물잡기나 휘둘러라 그냥.
<laughs>
우리가 알아서 줄 테니까 눈치 보고. 거의 네가 움직이는 거 자체의 시간이 더. 야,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, 예, 아무것도 아닙니다.
그건 선 넘지!
<laughs>
삼 층에서 일 층까지 떨어지는 건 선 넘잖아!
아유, 아유, 무슨 일이십니까?
대체 얼마나 농땡이를 부리는 거야 그거!
아유, 아유, 무슨 일이야? 아유, 기분 탓입니다.
개미친.
기분 탓. 얍.
아 진짜 옷 개 때리고 싶네. 우리 시청자 저 초록색 티셔츠에 초록색깔 모자 써서 이쁘기라도 하지 씨발.
<laughs>
너는 저 파란색 티셔츠에 씨발 갈색 콘돔 모자 끼니까 씨발 개 이상하지 않습 니는.
아니. 아, 뭔 소리?
<laughs>
씨. 어차피 쿤 열리면 다들 날 찾을 거면서.
근데 아직 안 열렸잖음. 씨발 우리한테 기생하면서 사는 주제에 존나 말이 많네.
<laughs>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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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소리십니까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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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잣말, 혼잣말.
안되겠다. 파티 강태맛 좀 봐야겠다.
아유. 아이고, 무슨 소리십니까?
혼자서 씨발 그냥 어 저 저기 나무늪에 가가지고 슬라임이랑 잡을래?
개웃겨.
아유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아유, 슬라임만은.
그럼 너 지금 뭐 마스터하고 있어? 파워 스트라이크?
아니, 이거.
아이언바디?
어. <laughs>
씨발 구두쇠니야 진짜. 물방 얼마나 올라감?
아, 파워 스트라이크. 지금 사.
어. 씨발! 꼬질꼬질한 고무신이 물방 사 올려주는데 샌달은 얼마 올려줌?
이.
씨발놈이네 이거.
이. <laughs>
오, 천째인데.
돈 곱해 두 개.
오! 저런 거 주면 안 됨! 이야! 와, 강철 방패다.
어, 그 장작 퀘스트 하면 떨어지는 쓰레기 방패 아닌가요?
팔면 팔면 이거 그거임.
삼천 메소 주셨음.
뭐라 삼천 메소면은 씨발 그거잖음. 파란 포션 몇 개임.
열다섯 개.
그렇게 말하니까 존나 하찮아 보이네.
<laughs>
왜 뭐야.
전붕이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. 화장실 이용비.
개미친 그냥 꺼지셈.
개미친.
<laughs>
돈 꼬매놓고 가셈. 야, 전사가 저렇게 바보짓 하니까 제니 그거 되네. 씨. 아싸, 김버블 거 내가 다 먹어야지. 아우 달아. 그럼 이제 꺼져.
오, 딱 매크로 끝나니까 오, 어, 뭐지? 왜 아무것도 없지?
아이, 사냥 한 마리도 안 잡고 씨발 뭐 하는 거임 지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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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아, 똥쟁이.
전부 다 헛스윙만 하고 씨발.
이거 어떻게 헛스윙이 되지? 이상하다. 매크로 된 거 보고 갔다 왔는데?
아 진짜 존나 선 넘네.
인정 인정. 버블아 좀 반성해.
아니, 분명 매크로 되는 걸 보고 갔는데?
와, 이렇게 보니까 자석 패시 되기 진짜 사기네.
그냥 펫만 해도 이 정도는 먹어줘.
그것도 그러네.
펫 저기 위에 있잖아, 저 콘크리트 벽돌 위에.
음.
갈색 고양이.
야옹 야옹.
맞네.
하지 뭐. 레몬 오십 개면 레몬 한 개 삼백 원인데.
레몬 오십 개.
어, 그거 이제 마나 좀 잘 채워줄 거임.
무슨 방울무지갱이는 어디서 구해?
어, 오십 더 챙겨줬다.
버블링의 방울? 그거 저, 저분이 계속 너 주고 계시지 않았어? 아까 내가 나오기 전에 보니까 주고 계셨는데?
오.
갔다. 니한테 주러. 아까 계속 줬는데 결국 너 때문에 저 사람이 사백 원 손해를 봤어.
어, 아싸. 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진짜 화면 정도는 보세요 좀.
이거 좀 보세요.
<laughs> 얼마 부족하시지? 이거 뭐 다른 맵에 있어도 파티챗은 보이나? 안 보이지?
에, 보여.
그래?
에.
어, 보이네. 님!
봐봐, 보이지 않음.
어, 이 슬라임도 괘씸하네. 왜 이렇게 빨라.
그래서 니 이제 잡기 힘들걸? 여기 궁수한테 지옥임.
얘네가 점프까지 하거나 그러진 않았지?
사탕 먹어, 사탕.
님 이십 개 모았음.
원래는 했는데 안함.
받으셈.
아, 원래는 했어.
원래 받아.
안녕.
마데이면은 몇 대 맞으면 죽겠네. 내일부터 점프한다고요? 와, 이 구간 빨리 넘겨서 다행이다.
어, 우리 빨리 지금 이십오 가야 돼. 내일부터 점프한다고 추락주의 북쪽 공사장 개망한다.
왜?
파란버섯이 어 거기 올라온다고 생각해보셈.
내일부터 점프 안 돼?
어, 그렇다는데?
내일부터 점프한대.
헐, 그럼 내일부터 점프 안 하는 몹들 다 점프하기 시작하는 거임?
그런가 봐.
미친 씨발 똥게임. 그럼 어쩔 수 없다.
어, 저 사람 짱 빠르다.
내일은 헬스 쉬고 오늘 하루 종일 이거 달려야겠다.
엥?
뭐야, 왜 갑자기 재접속 중이야?
어?
어, 놀래라.
소리에서.
<laughs>
어우씨, 깜짝 놀랐네. 뭔 헛소리야 그게 임마.
삼십 분 남았네.
뭘 삼십 분 남아.
세 시까지.
아니야.
음, 음, 음.
응, 맞아.
아, 체력 채워야겠다.
김치 리스 항구까지 갔으면서 하늘색 의자를 안 사와?
다 왔는데 안 되네.
아,
좆됐다. <laughs> 아, 난 자심.
안 앉아짐?
그냥 돈만 깎임. 천 원만 썼음. 하늘색 의자 안 써짐.
헐,
<laughs>
헐.
하늘색 의자 안 써지는구나. 그 체력 회복하는 김에 메소 좀 주워달래?
그러면 체력 회복이 안 되지 않음.
뭐라는 거임. 파란버섯한테 맞는 거보단 낫지 않음. 개미친 휘두르고 있으면은 체력 그거 안 되잖아.
와, 버블픽 뭐야?
맞아. 근데 쟨 죽여야지. <laughs> 난 지금 리얼 나 의자 왜 샀음 진짜?
그, 그 의자 왜 산 거임?
언젠가 구현해주지 않을까? 그때쯤 가면 필요 없어지나?
<laughs> 그거 할 바에 리스 항구로 가는 택시나 한 번 더 탔다.
<laughs>
<laughs> 의자 던지고 그 앞에 엎드리래.
<laughs>
내 천 원.
아니 벌써 세 시 사십오 분이라고. 님 헬스는요?
아, 사냥하자, 사냥해.
선생님 헬스는요?
뭐, 너, 뭐가,
헬스 가셔야죠.
뭐가, 헬스 가, 가야지. 지금 열심히 표창 던지면서 어깨 운동하고 있잖아. 아, 근데 너희들 이십, 이십 렙 안 찍으면은 안 돼.
에?
내일 점프하면 이 짓을 못함.
내가 이 슬라임들 점프를 한다 그 말이지?
버섯.
여긴 슬라임이 없는데.
아, 슬라임이란다. 저 버섯. 버섯은 점프 안 하나?
어. 헤이.
해?
파란 버섯하고 주황 버섯하고 좀비 버섯해.
음.
하체가 이제 단단한 애들은 점프하는 버섯이고 하체가 졸라 부실부실해서 걸어다니는 애들은 점프 못해.
음.
음. 은근슬쩍 얘기하면서 안 들어간 척하지 말고 자러 가라니까.
<laughs>
아, 아, 이거, 그, 어떻게 하지? 나 이거, 어?
꺼 그냥 빨리.
꺼? 아이, 끄면 경험치 차이 벌어지잖아.
꺼.
안 돼.
에 빨리 꺼.
아이, 무슨 소리. 왜 하루 쉬어도 돼.
빨리 꺼. 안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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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그, 빨리 밥을 해버려 했죠.
헤헤, 맨날 메이플 꿀잼.
아니, 씨발. 정 안 되면은 곰그리랑 라로이는 지금 두 배 먹으셈. 운명자한테 가서.
아, 근데 좀 아깝지 않나?
그렇긴 한데
그거 슬라임 파괴하고 나서 이제 개미굴 가서 써야지 그나마 개미굴을 빨리 탈출하는데 얘 나중에 어? 뿔버섯이랑 좀비버섯만 보면 토하면 어떡해. 오천 마리씩은 잡아야 되는데.
나 사실 지금도 토 나와. 하기 싫어.
뭔 소림.
뭐라는 거야. 지금 사냥은 진짜 편한 편임.
진짜 개노잼임.
맞아, 완전 편하게 사냥하고 있는데 지금.
가만히 가만히
진짜
어, 라루나!
서서 이제
신노잼임.
라루나!
왜?
투베고?
아니 싫어. 난 메이플이 싫어. 난 메이플이 싫다고.
품에고 품에고 품에고
안돼, 네가 cleric인 이상 우리의 힐을 책임져 줘야 돼.
으악.
맞아, 너 없으면 파티 망해. 너 접으면 게임 망해.
으악.
접지 마. 너 없으면 망해.
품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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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리 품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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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품에고.
진짜 개노잼임 지금. 진짜 토 나올 것 같아.
아니 에르다하고 에르다 조각만 해도
뭐야, 루나 껐어?
아니.
어 껐어. 아, 안 껐어?
안
어,
쟤 포션 사러 간 거
껐어.
어디야 뭐야?
아니야?
포션 사러 왔어.
아, 포션 사고 오면 가야지.
에에. 지랄하지.
그냥 와가지고서 포션 산 척해.
그래야겠다.
그 다음에 사면 되지 뭐.
뭐라는 거야? <laughs> 진짜 사야지. 담당 일진 왔다.
자 왔다 꺼.
알았어. 그럼 헬스는 안 가도 되는 거지, 라루나?
아니 꺼.